뉴대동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구매문의 010-4444-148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농업용 미니 굴삭기 농기계 인증 완료, 지자체 농기계, 정부보조금, 신청 가능 모델. 판매자, 뉴대동 서준기부장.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정부융자 신청 시 최대 1584만원 한도로 목돈 없이 구매 가능. 전국 AS 및 대리점 입점, 무면허 가능, 면세유 신청 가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5년형 NDD 010에 1750만원 풀옵션 가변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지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등. 25년형 NDD-010K 1850만원 풀옵션 가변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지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경광등, 선풍기 등. 판매자 연락처 010-4444-1480. 농업용 1톤 미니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